아빠가 읽어주는 성경 말씀. 드디어 디데이 하루. 내일이면 드디어 그동안 공부했던 모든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비소집일이죠. 이제 각자 시험 볼 장소에 가서, 학교에 가서 자리가 어딘지도 알아보고 또 가는 길 등등 여러 가지 미리 준비하는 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원래 지금 가장 필요한 말씀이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아빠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을 하루 앞두고 있을 우리 아들과 딸들에게 이 말씀을 읽어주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축복기도하고 그래서 마칠까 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것보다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마음의 평안과 또 안정을 찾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방금 읽어준 말씀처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또 불안한 마음들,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 안식, 그 안정을 찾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수능을 하루 앞둔 우리 아들과 딸들에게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마음을 굳세게 하고 주님께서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리라 말씀하여 주셨으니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마음을 굳게 먹고 마음의 평강으로 또 평안함으로 내일 시험을 온전히 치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참고로 이게 앞에 있는 피아노는 우리 아들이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좀 공부하다가 이렇게 좀 마음을 좀 이렇게 쉬게 하려고 그 학업 스트레스로부터 좀 잠시 평안한 마음을 가지려고 요 피아노를 쳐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아들이 나름대로 그런 스트레스를 푸는 어떤 도구로 요 피아노를 칩니다. 여러분도 비록 피아노는 이렇게 잘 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피아노라는 그 음을 통해서 그 위로를 받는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어떤 음악을 듣는다든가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충분히 묵상하고 아예 마음판에 새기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일 시험에 임하기 전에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좋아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꼭 새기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일 정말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원 없이 실력을 마음껏 펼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 이제 수능을 하루 앞둔 우리 아들, 딸들에게 진정한 마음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고 또 두렵고 떨리는 그런 마음들을 주님께서 잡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평안이, 십자가의 그 사랑이 수능을 하루 앞둔 우리 아들과 딸들에게 마음의 평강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일 시험을 치르는 데 있어서 하나도 떨림 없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마음껏 꽃피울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모든 두려운 마음들, 또 어두운 마음들, 또 떨리는 마음들이 깨끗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답답한 마음도 이 시간 나사렛 예수님을 명할 때 깨끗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푸른 초장과 같이 그리고 잔잔한 호수와 같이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마음의 평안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들을, 딸들을 사랑하시고 시험을 하루 앞둔 우리 아들, 딸들에게 진정한 아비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꼭 안아주시고 품어주셔서 마음의 평안함과 또 안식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그 단잠을 허락하여 주셔서 잠도 푹 잘 자고 또 내일 아름답게 수능을 차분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고생했던 그 땀의 대가를, 땀의 그 인내의 열매를 마음껏 맛보고 누리는 시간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시편의 23편 말씀처럼 이 시간 푸른 초장에 누워있는 우리 아들, 딸들이 되길 원합니다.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깊고 넓은 가슴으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그 품에 안겨서 오늘 정말 평안한 밤, 또 아름다운 잠, 단잠을 잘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을 하루 앞둔 우리 아들, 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며 쉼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수능을 하루 앞둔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한없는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은 수능을 위해 열심히 준비했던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향하여 얼굴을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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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안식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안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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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식을 너에게 주노라. 자, 이제 시험을 하루 앞둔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정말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오늘 마음껏 누리고 또 가슴에 새겨서 내일 정말 한 점 후회 없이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셨다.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그동안 여기까지 나를 이끌어 주셨다. 라는 신앙의 고백이 내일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빠는 여러분들을 시험 끝나는 그 시간까지 중보하며 또 찬양하며 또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위해 중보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